혜성.
혜성? 혜성은, 혜성은, 혜성은 지구에 떨어지진 않는데.
혜성. 아, 주선.
그래.
성운의 자체적으로 아기 천주의
어, 어렵다.
원시.
원시별이야? 와, 맞췄어. 다음.
오!
우와, 망원경 물품을 조립해서 망원경을 망- 완성해봐. 해봐. 와. 어? 왜 안 돼?
여기가 아니네. 아, 여기가 아니네.
아, 저걸 먼저 해야 되나 봐. 가대를. 어. 그렇지.
아니,
병통, 병통. 병통을 올려야지. 그렇지. 순서대로 해야지. 접안 파인더. 그렇지. 접안 렌즈. 파인더.
어디 갔어?
파인더. 어. 그렇지.
어디야?
어, 안 붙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거긴데? 여긴데? 어, 거긴데.
여기.
안 돼? 연결. 시간 별로 없어. 왜 안 돼? 아, 안 돼? 아, 어, 성공. <laughs> 성공했어, 성공했어.
우와.
응. 퍼즐, 퍼즐.
십 초 동안?
응, 퍼즐. 아무거나 막 하는 거 아니야, 너?
아니야.
<laughs>
<laughs> 하지만 여기 있는 게 어디?
그렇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거기, 어, 거기 아니야, 거기? 응.
여기 있다.
모서리잖아, 모서리. 맨 위에 모서리. 응.
이게 하나 더 있어.
어, 다 했다. 성공.